찬송가 삼백이십이 장입니다. 삼백이십이 장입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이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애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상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 가문 중에 고레의 아들 므셀레먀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 여호에내이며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울래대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벧에돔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갸는 능력 있는 자니 또 므셀레먀의 아들과 형제 열여덟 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둘째는 힐기야요 셋째는 드발리야요 넷째는 스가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열세 명이더라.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아멘. 어, 저희는 다윗이 이 성전의 터를 얻고 나서 이 성전을 다스리는 레위인들을 이십사 반차로 나누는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 또한 이십사 반차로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찬양대도 역시나 이십사 반차로 나누게 됩니다. 오늘은 문지기에 대한 이야기를 어, 함께 어, 보려 합니다. 어, 문지기를 보시면 첫 번째 이 고라 사람들이라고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라라고 생각하면 어, 다 죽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광야에서 너희만 제사장이냐, 우리도 레위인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이 아론의 형제들이죠. 아론의 형제들인데 어, 지금 이들이 땅의 꺼짐으로 인해서 사실은 이 고라는 죽게 됩니다. 그러나 민수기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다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에 나와 있는데요. 어, 무슨 말씀이냐면 이 죄는 그 본인에게만 묻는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자녀들이 죽지 않고 지금 문지기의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어, 당시에도 어, 자신이 생각하는 일이 하찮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나도 제사장 할래, 나도 찬양대 하고 싶어, 왜 너만 그거 하냐라는 생각이 어, 이 고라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의 자손들이 문지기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문지기의 역할들은 이 성전, 솔로몬의 성전이 세워지고 나서 결정된 역할들입니다. 저희가 읽었던 성경 말씀에는 문지기는 어, 사천 명이다. 이 찬양대와 함께 인원이 어, 동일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핵심 인물들은 구십삼 명입니다. 이 므셀레먀의 자녀들이 열여덟 명, 또 오벧에돔의 자녀들이 육십이 명이 나와 있습니다. 어, 절대적으로 좀 많은 인원이 이 오벧에돔의 어, 자녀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오벧에돔에게 큰 복을 주셨다. 그리고 그의 자녀들이 능력 있는 자들이다. 용사다. 저희가 지금 어, 레위인들과 제사장들과 또 우리 찬양대의 인원들을 봤을 때 이러한 수식어가 붙은 집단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문지기에 있어서 특별히 이 오벧에돔의 후손들에 있어서는 성경에서는 반복적으로 이들은 용사다, 능력 있는 자다, 다 능력이 있어 직무를 잘하는 자들이다 계속적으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성전 문지기가 무엇이기에 이러한 또 용사가 돼야 되고 능력 있는 자들입니까? 그냥 문만 지키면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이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을 걸러내는 역할들을 감당하는 자들이 이 문지기의 역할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는데 흠결 있는 양들이나 소들도 걸러내는 역할들이 이 문지기의 역할 안에 포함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오늘날로 치면 우리의 안내팀이 있죠. 어, 처음 들어오는 성도를 환영해주고 그들의 마음을 여는 역할이 우리 안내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또 성도들 가운데 악한 것들이 들어올 때 이것들을 우리의 누구보다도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이 마음을 지키는 것이죠. 예, 이런 것들도 문지기의 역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오벧에돔의 자손들 육십이 명이나 되는 오벧에돔의 자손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오벧에돔은 누구입니까? 사무엘 하 육 장에 나와 있는 그 오벧에돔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어, 가지고 오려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궤를 옮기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웃사가 즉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는 것을 싫어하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지금 이 상황 가운데 누가 이 궤를 받는 일을 선뜻 자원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감당할 수 없죠. 어, 두렵고 떨림으로 아무도 감당하지 못했을 때 오늘 이 오벧에돔의 가문이 이것을 감당했다라는 것입니다.
두렵고 떨리지만 어, 내가 이 좁은 길로 갈 때, 내가 이 십자가를 질 때 하나님께서 이 가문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주셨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문지기에 대해서 여전히 어, 이것은 좀 하찮은 일이다, 이것은 하고 싶지 않은 일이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 시편 팔십사 편을 한번 보실까요? 성경을 피시겠습니다. 어, 이거는 전체를 다 볼 거라서 시편 팔십사 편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고라자손의 시라고 쓰여 있습니다. 네, 고라자손. 저희가 우리 첫 번째 이 문지기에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의 반들은 이렇게 시작했는데 이 문지기의 어, 시입니다. 어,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주의 궁전을 사모하여 쇠약함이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지금 문지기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이 성전이 너무 사랑스럽다라는 것입니다. 왜 내가 문지기밖에 못하지? 나도 찬양대 하고 싶고 나도 저 제사장들처럼 어, 좀 중요한 일을 하고 싶은데 라는 마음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 이 문지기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하나님, 제가 주의 정을, 주의 성전을 사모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의 고백들이 놀랍죠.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지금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가장 큰 복입니다. 하나님, 나의 어떠한 생활의 문제가 아닌 하나님, 내가 주의 전에서 섬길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내게는 무척이나 큰 복입니다. 오 절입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들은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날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어, 삶 가운데 왜 힘듦이 없겠습니까? 왜 눈물 골짜기가 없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또 맑은 샘을 준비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것이다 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죠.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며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내리라. 그래서 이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 힘을 얻게 됩니다. 힘을 얻게 되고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십 절인데요. 너무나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지금 이 시인의 고백이 어떠합니까? 내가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여호와의 성전에서 한 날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악인의 장막이 부럽지 않습니다. 저는 문지기라 할지라도 이 일이 너무 귀하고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직분에는요, 무엇이 더 중하고 무엇이 더 하찮은 것은 없습니다. 모든 주의 일들이 다 귀합니다. 모든 주의 일들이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었던 본문 중에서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십이 절 마지막 절인데요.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의 형제들처럼 직임을 얻어. 여기서 말하는 그의 형제들처럼 직임을 얻었다라는 것은 레위, 성전을 다스리는 레위인들이나 제사장들 그리고 찬양대들처럼 같은 동일한 직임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역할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장로의 역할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안수집사의 역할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권사의 역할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목사의 역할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형제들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다. 여기서 말하는 이 섬기는 자들의 이 같은 단어가 제사장에게도 쓰여 있고요, 찬양대에도 쓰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것은 동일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우리는 기쁨으로 주의 궁전에서의 한 날이 악인의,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훨씬 낫다, 그것이 더 귀하다라고 고백하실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힘 주셔야지 우리가 감내할 수 있습니다. 남들은 하기 싫어하는 그 자리에서 오벧에돔처럼 묵묵히 주의 일을 감당해낼 때 하나님이 능력 주시고 은혜 주시고 힘 주시는 복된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의 전에서의 한날을 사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다라고 고백했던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맡겨주신 이 자리가 복된 자리인 줄 믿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준비된 영혼들을 보여주, 보내주시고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여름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복된 교회의 모든 직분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주의 성전에서 감당하는 모든 일들을 능력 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마음을 지키게 하시고 부정한 생각과 또 나쁜 마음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주의 성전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지금도 투병 중에 있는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찾아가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덮으셔서 묶여있는 모든 악한 것들이 떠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